어? 여자들이 일로 걸어와요. 네? 이뻐요. 어, 여자 사람. 어, 진짜 일로 와요. 진짜 일로 와요. 어, 어떻게? 침착해, 침착해. 어떻게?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저기요, 말씀 좀 여쭐게요. 여기 캠핑장에 노천탕이 있다고 하던데 어딘지 아세요?
노천탕, 여기 노천탕 있다. 노천탕 있대요. 온다, 온다.
저기 눈 땡그란 귀여운 오빠, 노천탕이 어디 있어요?
뭘? 미안해요. 아.
뭐? 뭐라고요? 뭐라고 말은 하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뭐라는 거야?
이빨이 없어서.
아,
어, 여기 이 오빠도 되게 귀엽게 생겼다. <laughs> 우리랑 같이 노천탕 가실래요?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저 여친 있단 말이에요.
아니, 왜 그래요? 아, 뭐하러 그래요? 지금 이렇게 좋은 기회를. 아유, 여자친구.
밀당, 밀당.
오. 오.
네, 그래서 노천탕 어딘지 아세요?
어?
노천... 어, 네, 어디로 가야 되는지.
노천탕이요?
네.
글쎄, 제가 알기로는 저쪽에, 아니, 이쪽인가? 저쪽인가? 저, 어, 어, 어디지 도대체? 어디지? 어디지? 어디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다 넘어왔다.
그래서 귀여운 오빠, 노천탕이 어딨어요?
아, 네? 이러지 마세요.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제발. 아, 아,
아, 뭐, 뭐야? 아, 이 새끼 오줌 쌌어, 씨. 뭐야?
미쳤나봐.
어, 완전 진상, 진상. 뭐야? 어, 상진상.
아, 가지 마세요. 깨부려, 깨부려. 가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제발. 일로 오세요.
제발요.
일로 오세요. 노천탕 가세요.